이야, 저건 수송기 같은데. 그렇지. 그제 골프장이나 오늘 골프장이나 우리 숙소에서 꾸딸로항은 한 십, 십오 분? 여기는 또 이십 분밖에 안 걸리네. 이야, 이거 다, 다 기지네.
군사지역이네.
다 군사지역이야, 이 동네. 그러니까 해안도로 쪽으로 못 들어가지. 해군이라 해안도로 쪽이 다 폐쇄됐나봐.
어제 장교한테 전화해. 문 열어달라고.
<laughs> 장교한테 전화해서 지름길로 가게 좀 문 좀 열어달라 그래. 수박 오십 번?
이천 원.
진짜네? 싸네?
씨, 땡모반 하나랑 저 수박 한 통이랑 똑같아.
그러게. 몇 배 남겨 먹는 거야, 수박 주스를. 저 오십 바트짜리 사서 못해도 한 열 잔은, 열 잔은 나올 것 같은데? 우리가 이 길을 헤맬 수가 있으니까 항상 일찍 일찍 다녀야 돼.
아, 해, 계속 이 상태였으면 좋겠다. 해야지.
차 안이라 시원한 거야. 내리면 똑같아. <laughs> 다 왔어요.
어, 들어가는 길이?
어, 이게 맞아.
아, 먹겠지 뭐.
와, 나무 봐라. 우와. 이 나무, 이건 나무가 한 사십 미터 되겠는데? 삼십 미터? 사십 미터 되겠다.
나무 좀 그만 찍어. 왼쪽.
야, 여기 골프텔인가 봐. 골프텔이야. 뭐야?
저 뒤에.
야,
골프테리.
골프텔 같아. 음, 이 건물들이 새 건물인데? 이야, 나무 봐라. 와, 끝내주네. 나무 좋아할 나이가 된 거야. 나중에 돌이나 안 좋아하면 다행인 줄 알아. <laughs> 갑자기 돌 보고, 이야, 이 돌 봐라, 끝내준다. 그러지, 그러지 않으면 다행인 거야. 어?
어, 나
그러다가 꽃에 빠지는 사람도 있어. 집에서 꽃 키워. 어?
우리 아빠 꽃 키우잖아.
<laughs> 아버지, 아버지 꽃 키워?
어, 저, 전, 전혀 관심도 없다가, 씨.
<laughs> 그런다니까. 그러다가 그 뭐야, 뭐
집에 화분이 <laughs> 존나 많아. 뭐 나보러 이쁘니.
<laughs> 이쁘게 꽃?
어, 관심도 없는데, 씨.
아, 미치겠다 진짜. 어, 맞네요. 캐디분이 보입니다. 이스턴스타 도착. 왼쪽으로. 야, 이 잔디 좋아 보이는데 엄청. 자, 도착. 조영아, 신발도 꺼냈어. 응.
우리 캐디가 누구야? 아, 아우. 뭔 티셔츠야, 양말에 슈퍼 세일. สวัสดีครับ สิบโมงสามสิบนาที 토토.
สวัสดีค่ะ โตโต สองคน
야, สองคน 라카도 않구만요. 백삼 만. 오, 수건이 들어가 있네, 안에. 스타트. 카트, 캐디. 아, 골프장 좋네. 어, 날씨 예술이네.
골프장 잘 걷었네.
야, 이거 여기는 제일 좋은 것 같은데? 느낌은?
มาที่นี่ได้นะ
풍경. 잔디도 좋네. 이 정도면 티박스에. 삼백팔십일 야드 일 번 홀. 오, 잔디도 좋구만. 이야, 뭐 나무들이.
응.
Good shot.
뭘로 쳐?
โอ้ นิดหน่อย on แล้ว <laughs>
나무 넘기면 돼?
어.
오른쪽 벙커 위.
สวย โอ้
아우.
나무 넘기라고?
어, 벙커, 벙커 넘기면 돼. 저기 벙커 세 개 있는 거. 난 오른쪽 벙커 위로 넘겼거든?
이렇게 올려. 나무 좀 보고 치면 될 것 같은데?
응.
이, 이렇게 되는 거야?
어.
나무 좀. 치마.
왜 잘 맞을 수 있지. Good shot! 이야, 풍경 좋고요.
นิดหน่อยโจ กุม
오, long, long. 오케이. 아웃.
โอ้ย โอเวอร์
날씨 좋고요. 그린 예술이고요. 페어웨이도 좋고. 아, 관리도 잘 해놨네. 전장도 엄청 기네 여기.
아이고, 지난해 가셔야죠.
아,
<laughs> นิดหน่อย
아웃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
โอ้เลี้ยวเยอะ โอ้ดอเยอะ โอเคไหม เอ้ยโอเวอร์หยุดหยุดเย็ด
좋은데?
어, 여기 진짜 좋다. 여긴 다시 오겠는데 여긴 진짜로.
다시는 오고 싶어.
아, 파타야시도 난 다시 갈 것 같은데. 근데 여기는 여기는 진짜 괜찮다. 골프장 좋네. 풍경도 좋고. 근데 여기 벙커도 많고 양쪽이 전부 오비에 전부 다 해저드에 좀 상급자가 와야 될 것 같아. 초급, 초보자들 오면은 또 길고 해서 쉽지 않을 것 같아. 자, 후반전 시작해 볼까요?
ออน จริงๆ โอ้ my god <laughs> ไม่รู้ <laughs> ตรงไปตรง
Good shot! 오! 핀발이다 이거 너도.
근데도 한산산
야, 뒤에서 벙커 찍어봐봐.
코스 너무 이쁘지 않나요? <clears throat> 자, 고고.
어, 찍어. 고. 차를 어디다 놨을까?
아, 동남아는 이게 편해. 오비.
뭐가?
아, 막 질러도 되니까 옆으로 가서 쳐도 되니까. 파파이 같은 거.
아까 클럽하우스 다 찍었지?
어, 다 찍었어.
다 찍었어? 잘 찍었어?
어, 포토샵도 찍고, 포토샵도 찍고 다 찍었어. 다 찍었어.
그래? 안 찍어도 돼, 찍으면?
어. 어. 아, 또 잘못 왔나 보다.
กรุณา รับบัตร
Please take.
어, 아, 나,
ขอบคุณค่ะ ขอให้ เดินทางโดยสวัสดิภาพ
Thank you. Have a safe journey.
어우, 다행이다. 큰일 날 뻔한 줄 알았어.
응.
걷어?
이대로, 이대로 방콕 가나요?
어?
방콕 가.
<laughs> 저 뭔가 또 잘못 온 것 같네. 어, 씨, 이거 큰일 났네, 이거. 이씨, 내비, 이거 내비가 제, 제대로 가고 있는 거 맞아, 우리?
약간 하이웨이 안 탔는데?
어, 그러니까 저쪽 하이웨이 타는 거하고 그냥 가는 길이 있나 보지. 가다 보면 있겠지, 뭐.
없으면 방콕 가는 거지 뭐. 지금 남아있는 옷 그냥 세탁기 돌, 저 빨래방 맡기고 <laughs> 골프백 있잖아. 여권도 다 있어. 돈도 다 가방에 있어. 괜찮아. 아, 트렁크가 비싼 거다. 안 되겠다. <laughs> 야, 트렁크가 비싼 거다. 안 되겠다. 어, 맞아. 왼쪽으로 가면 사타힙 써 있어. 꼴짱 가면 파타야, 촌부리, 방콕 가는 거고. 맞네, 고속도로. 왼쪽으로 가면 여기가 지름길이었나 보네. 아까 우리 뺑 돌아가야 되는데 시간이 아까 뭐 호텔까지 약간 십오, 십오 분? 그런 거 보면은
왜 찍는 거야, 이게?
어, 그냥 이뻐서 찍는 거지. 미안해.
갠소하게? <laughs>
미안해. 미안해.
핸드폰을 보내주기 갠소해.
어, 어.